10주년에 또 제가 이렇게
대구 경북 경제자유구역청장에 이인선 전 경상북도 경제부지사가 확정됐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대구 경북 경제자유구역청 개청 10주년 기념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우리 대구 경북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된 이후 현재까지 그런 그 발자취에 대해서 경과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2008년 개청 이래 현재까지 24개 외국 투자 기업으로부터 6억 불, 446개 국내 기업으로부터 4조 3천억 규모의 투자를 유치하고 1만 3천 개의 일자리를 창출하였습니다. 앞으로 대구 경북 경제자유구역이 글로벌 혁신 성장 기지로 도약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대구 경북경제자유구역청은 지난 2008년 개청해서 10년 동안 24개의 외투 기업으로부터 약 6억 불, 446개의 국내 기업으로부터 4조 3천억, 좋은 일자리 1만 3천 개를 창출하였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전임 청장님들과 직원들의 땀과 열정은 물론 중앙정부와 대구시, 경상북도의 아낌없는 지원과 협조, 그리고 대구 경북시도민의 전폭적인 지지와 성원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앞으로 10년 대구 경북경제자유구역청이 더 큰 도약을 이룰 수 있도록 오늘 참석하신 여러분의 적극적인 격려와 애정어린 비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게 경제입니다. 이념도 또 뭐 어떤 것들도 초월해서 지금 정부도 또 우리 의회도 경제를, 일자리를 살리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 경제자유구역청이 대구와 경북이 하나라는 그런 뿌리, 한 곳에서 태어나서 한 곳에서 같은 길을 바라보고 같이 가고 있다는 가장 천병에 서 있는 또 성과가 있는 그런 조직인 것 같습니다. 우리 이제까지 잘 해온 그 업적을 살려서 앞으로도 대구 경북의 경제를 위한 중심적인 축이 되어 나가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드립니다.
경제자유구역청이 10년간 성장과 더불어 희망찬 미래를 앞으로 향후 10년을 향해서 출발하는 날 제가 이런 축사를 드리게 돼서 참 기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 10년 만에 대구 경북 경제자유구역청이 큰 성과, 6억 불 외자 유치 뭐 이런 큰 성과를 냈듯이 지금 다시 시작해서 앞으로 10년 후에는 뭐 60억 불, 100억 불 이렇게 성과를 낼 수 있도록 같이 노력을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10년이면 강산이 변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대구 경북경자청은 2008년 8월 개청 이래 많은 변화와 발전을 거듭해오고 있습니다. 대구의 신서의료혁신단지 등 4개 지구, 경산지식산업단지 등 경북의 4개 지구, 총 8개 지구의 572만 평을 이미 개발하였거나 개발 중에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근데 사실 저는 대구 경북 경제자유구역청하고 굉장히 인연이 깊습니다. 아까 우리 배진석 의장님 말씀하셨듯이 지난번에는 경제자유구역청 조합위원이었습니다. 10주년, 개청 10주년 정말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우리 이인선 청장님과 임직원 여러분들의 무궁한 발전, 또 우리 경제자유청의 획기적인 도약 발전을 저희들이 같이 기원하겠습니다. 많은 도움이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대구 경북 경제자유청 개청 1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개청 10년 동안 그동안 외국 기업이 한 6억 달러 상당의 투자를 했고 또 국내 기업도 4조 원 상당의 투자를 하는 놀라운 성과를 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경자청에서 우리 영천에 알뜰 기업이 많이 좀 유치될 수 있도록 교량 역할을 많이 해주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표창장 대구경북경제자유구역청 지방행정주사보 송서현. 네. 가운데 봐주시고요.
경제청이다, 경자청이다 이렇게 줄여서 부르기도 합니다만 그 시기가 거의 10년 정도가 걸립니다. 기업을 만나가 대구하고 상관없으면.
네, 직접 카메라 보십시오. 박수!
먼저 이 자리에 행복을 위하여 건배제의하겠습니다. 모두의 행복을 위하여!